자, 여러분, 긴급 떡밥이 있습니다. 이거는 참고로만 보세요. 다른 글로벌 서버에서 시즌 관련 미리 플레이를 해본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레미아 제가 전무 십 강까지 올린 다음에 아 이거 어떻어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레미아가 꿈새에서 거의 필수급 캐릭이 아닌가 이런 말들이 있다고 합니다. 확정 오피셜은 아닌데 지금 글섭 할배들이 되게 잘 쓰고 있대요. 그래서 저한테 콩님 레미아 사용처가 생겼습니다 뿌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하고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크루거 얘가 꿈새 하나에서 쓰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 기존 캐릭은 쓰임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되고, 세부적인 거는 여기 있습니다. 이게 글로벌 서버 그거인가 봐요. 실제로 플레이하는 모습 같죠? 보면 크루거가 있고 레미아가 있고 샤키르가 있고 칼라가 있습니다. 이래서 데미지 딜링 조합, D가 없는 무조건 나는 극딜 퍼 부어 놓을 거야 이런 거죠. 여기, 여기 보면 얘 무기가 십오 강, 크루거 십오 강, 샤키르 십오 강, 칼라 십오 강, 카투투카 십오 강 이렇게 되어 있네요. 글섭 할배들. 이거는 신규 메아리인 것 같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크리스탈 비틀 얘한테 쓰고 있네요. 근데 이게 무한 모드는 아직은 아니라서 일단은 참고용으로 봐야 되는데 이렇게 쓰이고 있다. 이게 하나가 있고요. 여기 고점 관련 있는 거는 칠백이십삼 엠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요거 이것도 다 전무 십오 강까지 이렇게 있네. 플루스터 쓰이고요. 카투투카 같이 쓰이네요. 여기는 밑에 분은 샤키르가 없다. 위에 거는 샤키르가 있다. 샤키르, 플루스토 이렇게 두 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여기에서 또 레미아가 보이네. 칼라가 보이고요. 자, 이 대목에서 우리는 레미아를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이고 있다고 하면 실제로 데미지가 괜찮다는 건데 이게 왜 그럴까? 이거를 보면 뭐 챔플 효과는 그렇다고 치고 여기 전무 효과가 있죠. 보면 결투 시작 후 적 몬스터가 한 마리면은 걔하고 결투가 되는 거지. 적하고 결투가 시작이 됐을 때 잠재력이 활성화된다. 결투 기간에 본인 치명타 증폭, 공격력 증가. 이게 전무 기본 효과예요. 심플. 그리고 스킬이 더 좋은 스킬로 바뀌고 데미지 더 입히는 거. 이거 거의 무양각이죠. 출리 생각나는 건데 그게 있는데 얘 오 레벨 되면은 치명타 증폭 공격력 추가로 증가하고 십 레벨 되면 잠재력 효과가 팔 초 연장, 그리고 십오 레벨이 되면 육십오의 치명타 증폭 이십 퍼센트의 공격력. 이것 때문에 전용 장비 십오 레벨을 찍는 거죠. 그리고 스킬 세트도 자신 급속 증가, 이게 있고 치명타 증가 이게 있죠. 데미지 딜은 좀 높아 보인다. 이런 게 있거든요. 공중일격 데미지 증가 이거 있고, 그 다음에 궁극기도 이거 데미지를 입히는 건데 이거 레벨에 따라서 데미지 증가 폭이 늘어나죠. 얘가 목표하고 결투 상태를 한 다음에 좁혀는 건데 꿈새는 아무래도 몬스터가 하나니까 확실히 좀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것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런 제보가 완전히 새롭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떡밥이라고 봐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크루거가 쓰인다. 크루거는 지금 황폐한 영역에서 사람들이 쓴 다음에 어 이거 괜찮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나중에 얘도 필수가 될 수 있습니다. 꿈새나 이런 데에서는. 왜냐면 여기 궁극기 지금 데미지를 입히는데 방어 무시 효과를 삼 스택을 부여한대. 적 한 명에게. 방어 무시 일 스택당 방어력 십 퍼센트 감소. 삼 스택 부여를 하면 방어력이 삼십 퍼센트 감소. 목표당 최대 사 스택, 그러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크루거가 전장에 있으면 아군은 적 유닛의 방어력을 감소시키고 방어 무시 효과를 일 스택 부여한다. 이게 있죠. 이것 때문에 황폐한 영역에서 크루거를 사람들이 쓰고 있죠. 영웅 mastery는 볼 게 없는데 전용 무기는 쉴드 확보, 생명 흡수 이렇게 있죠. 이것도 솔직히 이거를 개방시킨 다음에 전용 무기로 얻는 공방체 이런 게 중요한 거지, 냉정하게 전용 무기 효과는 데미지 관련은 아닙니다. 챔플도 데미지 관련은 아니에요. 얘는 하나를 무조건 죽여야지 공격력이 사십 퍼센트 올라가죠. 급소 타격으로 급소 노출을 받은 적군을 사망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뭐 심뿔, 챔뿔 이렇게 갈 필요는 없는데 전용 무기를 개방한 다음에 그거를 올리면 공격력 증가가 같이 있으니까, 그리고 뭐 급속이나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올려가면서 얘 데미지를 증가시키고 방어 무시 효과, 방어력 감소 이 효과를 보는 거죠. 냉정하게 이거는 효율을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황폐한 영역에서 지금 이게 진영별로 데미지 딜 합산을 하는 거잖아요. 용맹에서 데미지 딜 관련 차이가 난다. 이거는 냉정하게 여기에는 반신반학을 넣는 게 아니라 크루거를 넣는 거예요. 칼라 얘 고정이죠. 샤키르, 에디, 카 이렇게 넣는데 크루거를 넣고 크루거 전용 무기를 개방하고 그거를 강화했냐 안 했냐, 이걸로 평균 데미지 고점을 더 올리는 겁니다. 이거에 따른 차이가 아닐까요? 이게 있고 하면은 데미지 고점이 높은 거지. 십 강 찍고 그러면 얘 공격력 올라가고 방어력 감소시키고 얘 자체의 데미지 이거에 따라서 데미지 총합이기 때문에 이거 여부에 따라서 데미지가 달라진다.
이 측면 때문에 얘를 뽑고 전용 무기 강화를 하고 하는 거죠. 쓸 거면 당연히 전용 무기 공방체 강화는 해야 되는 겁니다. 뭐 이거 올려봤자 뭐 바로 체감이 안 돼요 이런 게 있는데, 뭐 이거 오 강에서 십 강 간다고 바로 뭐 드라마틱한 체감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고점 데미지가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칼날로 뜻.
여기 기본 속성 이게 공격력 강화가 퍼센테이지로 올라가잖아. 드라마틱하게 완전 짱 세지는 게 아니라 어차피 꿈새나 황폐한 영역이나 다 십 트, 이십 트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거기서 평균 데미지를 올려버리고 그 와중에 더 높은 고점을 찾는 거예요. 야, 나 이거 영 강에서 오 강 했더니 한 번 쳤더니 별로 차이가 안 나. 그게 아니야. 여러 번 쳤을 때 고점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 크루거 전용 무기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주로 쓰이는 애들, 꿈새나 이렇게 쓰이는 거는 전용 무기를 기본으로 십 강, 십오 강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특히 딜러 계열일수록. 전용 무기 자체의 효과도 되게 중요한 건 맞는데 이것과 더불어서 강화 수치가 분명한 영향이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뭐다? 레미아의 사용처가 생겼다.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리고 제가 감히 생각을 하건대 레미아는 덱을 두 개, 세 개 이렇게 짜는 그 시점 있죠. 덱 세 개 짜는 그 시점에 서브 덱 이런 데에서 저격시키기 매우 좋을 겁니다. 카투투카하고 함께. 카투투카 효과를 레미아한테 주고 이런 식으로. 메인은 메인 덱에 들어가야 되니까 거기 넣었다고 치면 레미아는 카투투카하고 같이 해가지고 챔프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막 전용무기 십오 강 이렇게 해놓고 너는 이미 하나 죽어있다 이런 마인드로 딱 빼먹기, 카투투카랑 같이 활용을 해서 그러면 잘하면 쓰임새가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크루거 이, 이거는 저도 지금 소환 목록에 뒤늦게 포함시켜가지고 아 이거 뽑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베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지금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나라가 전작에서는 그렇게 좋은 평가를 못 받았는데 이 게임에서는 나라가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겠다 이런 평가들이 들려옵니다. 이것도 참고하셔야 돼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있죠. 메이가 초창기에 글섭 할배들이 메이 별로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물론 메이 버그 픽스하기 전이었습니다만, 근데 그 가닥이 그대로 이어져가지고 메이가 버그가 픽스된 다음에도 메이 구리다 이렇게 메이 라이팅을 하신 분들이 있어. 그거에 낚인 분들 메이 안 뽑고 막 후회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그 정보가 무조건 정확하지는 않다 이 부분이에요. 이거는 참고만 하시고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것만 알아두십시오. 뭐 어차피 레미아는 지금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십삼 일이에요. 지금이 구월 십삼 일, 시즌이 나오는 거는 구월 십구 일. 어차피 한 칠 일차 남았단 말이에요. 과금러들은 웬만하면은 지금 그냥 시원하게 챔플 정도는 만들어 놓고 전용 무기 강화 수치를 고민하시는 게 맞다고 보는데 소과금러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 와중에 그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황폐한 영역을 보면 제가 와일더스 데미지가 좀 잘 나와요. 여기 보면 현재 랭킹 이십 등이잖아요. 와일더스가 번창이야. 나는 지금 백구 엠, 이분은 백오. 이게 무슨 차일까?
레미아 전용 무기 십 강 차입니다. 감히 이렇게 판단을 할게요. <laughs> 레미아 전용 무기 십 강을 지금 타이밍에 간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다른 거는 다 뒤처지는데 그나마 번창으로 데미지 딜이 어느 정도 나와가지고 지 삼 서버에서 랭킹이 사십사 등이라도 하고 있다. 여기에 지금 크루거가 제가 지금 실화딸이거든요. 크루거 때문에 육맹 파티에서 데미지 딜 수치가 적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샤키르 십오 강 유무 이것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광휘에서는 베라 때문에 또 이만큼의 딜 차이가 있는 게 아닐까, 이런 판단입니다. 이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이거 참고만 하십시오. 이렇게 이런 소식이 있다. 글로벌 떡밥으로다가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끝!